안녕하세요. 스니커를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gotjordan.com, gotjordan.com의 unboxing 리뷰. 네, 굉장히 오래간만에 진행하는 unboxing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리는 제품은 에어조던, 항상 하는 에어조던 시리즈의 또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. 지난 10월, 지난 벌써 한 달이 나온 지 한 달이 됐는데 좀 늦게 개봉하게 되는 에어조던 8, A 시리즈는 처음 합니다. A 시리즈의 3 Peat BG 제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스는 뭐 기본적인 2015년형 기본 박스, 검금 박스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품번 305-368-142, 그리고 화이트, infrared, 블랙, bright color, 뭐 그런 여러가지 색상으로 된 그런 제품입니다. 사이즈는 6.5Y 245mm 사이즈입니다. 한국에는 왜 이렇게 정발이 됐긴 됐는데, BG 사이즈도 정발이 되긴 됐는데 245 사이즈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제품을 판매하지 않는 것 같아서 좀. 이 제품이 왜 3피트이고 또 이 색상의 기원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은 바로 마이클 조던이 뛰었던 시카고 불스가 91년, 92년, 93년 NBA 파이널 챔피언이 되면서 3연속 챔피언이 되었던 그 상대팀의 컬러를 두고서 컨셉으로 만든 제품입니다. 바로 LA 레이커스나 뭐 포틀랜드, 그리고 피닉스 선즈의 그 보라색, 여러가지 색상들이 이렇게 보이죠? 네, 그런 유래입니다. 뭐 오리지널 컬러는 아니지만 아무튼 네, 느낌이 벅스버니 색상도 비슷하고 아무튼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짜잔, 보시면은 측면의 모습을 보시죠? 에어조던 8은 정말 제가 어렸을 때 처음 나왔을 때 그 꿈의 신발이었어요. 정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에.
설포, tongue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. 기존의 8 디자인은 검은색, 아니 검은색이 아니라 동그라미 디자인 안에 점프맨과 함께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었는데, 이게 아마 그 제일 처음 나왔던 그 연도에 샘플로 나왔던 설포의 디자인이라고 하네요. 아무튼 그 농구대, 농구공, 림과 함께 점프맨이 들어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tongue입니다. 네, 잘 보셨나요? 아주 멋진 제품 gotjordan.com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한국에는 없는 사이즈 245mm가 있으니까요. 소량 남은 제품 같이 구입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에어조던 8 레트로 Three Peat 함께 보는 갓조던닷컴의 unboxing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